오늘 하박국의 이 묵시의 말씀은 두 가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침묵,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오늘 아침에 차례로 그 말씀을 주제에 따라서 함께 살펴보도록 합니다. 우리 첫째로 하나님의 침묵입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부르짖고 있습니다. 오늘 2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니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박국 선지자 자신이 부르짖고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나님의 침묵이지요. 이 하나님의 침묵은 선지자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박국 개인이 문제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대답하지 않으시는 게 아니죠. 이것은 시대의 문제입니다. 인간 전체의 영적인 어두움의 문제입니다. 선과 악을 가르지 못하고 악인들이 선인들을 휘감았으며 그래서 악이, 강포가 세상을 뒤덮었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이 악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의 모습으로 다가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왜 침묵하시나? 하나님께서 왜 가만히 계시나? 왜 대답하지 않으시나? 우리는 답답함을 느낍니다. 하나님의 이 침묵은 하나님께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떠난 우리 인간의 문제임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우리 인간이 문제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창세기를 보시면 하나님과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직접적인 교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직접 만나주시고 서늘한 저녁 때에 아담과 함께 동산을 거니시며 깊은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아담도 영적으로 깨어있어 하나님과 직접적인 소통을 나누었습니다. 아담과 하나님 사이에 거리끼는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담이 죄를 범하게 되지요. 하나님을 등지게 됩니다. 하나님을 피하여 숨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찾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셨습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먼저 인간을 찾으셨습니다. 하지만 아담이 하나님을 피하여 숨은 것입니다. 아담의 아들 가인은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항의하며 하나님을 더욱더 멀리 떠나갑니다. 노아의 시대에는 노아를 통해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귀를 닫아버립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에 도무지 반응하지 않습니다. 이제 도무지 들으려 하지 않는 인간을 향해 하나님은 침묵하십니다.
사사시대의 어두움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어두운 시대, 사사의 시대의 마지막 사사로 부르심을 받은 사무엘의 시대를 향해서 사무엘상 3장 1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여호와의 말씀이 풍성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더라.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시대, 말씀하셔도 듣지 않는 이스라엘을 향해 더 이상 말씀하지 않는 시대, 말씀이 희귀한 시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려는 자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 이상 말씀하지 않으시는 영적 어두움의 시대를 우리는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구하면, 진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구하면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듣고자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29장 12절 13절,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날 것이다. 그래서 하박국은 하나님을 구하고 구하고 찾고 찾습니다. 시대의 어두움을 뚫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파수꾼이 되어서 깊은 어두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며 하나님께 엎드려 부르짖습니다. 그랬더니 오늘 5절의 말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박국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선지자 하박국을 본받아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응답하신다는 믿음, 성도 여러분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통해 내게 일반적 진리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든 또는 주변 환경을 통해서든 옆에 사람을 통해서든 듣고자 하는 귀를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나에게 허락하신다는 믿음을 성도 여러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저 성경을 통해 그저 그냥 일반적 말씀이 아니라 나를 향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구하고 찾는 자에게 하고 계신다는 것을 성도 여러분 마음속에 깨닫고 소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시는 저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언젠가 사람에게서 좀 상처를 받았습니다. 제가 좀처럼 사람에게서 상처받는 스타일이 아닌데 사람에게서 받은 상처로 마음이 조금 괴로웠습니다. 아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 구하고 엎드리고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별거 아닌데 마음에 받은 이 상처 때문에 힘듭니다. 이 상처를 지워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 구하고 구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얼마 시간이 지나서 어느 분과 우연히 말씀을 나누게 되는데 이분이 굉장히 뜬금없이 저에게 정색을 하고는 부탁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목사님, 인내하셔야 합니다. 목사님, 어떤 일이 있어도 끝까지 참고 견디셔야 합니다. 그렇게 도무지 그런 말씀을 할 상황이 아닌데 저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 말씀이 저에게 그분이 내게 주신 말씀 가운데 굉장히 큰 울림으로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후에 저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말씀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구하면 하나님께서 환경을 통해서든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든 들리는 찬송을 통해서든 또는 교제하는 사람을 통해서든 우리의 삶의 문제와 어려움을 풀 수 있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그분의 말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분의 입술을 통해 나에게 말씀하셨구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내하고 교만하지 말고 너 자신을 돌아보아 회개하고 끝까지 참고 온유하고 겸손하라는 말씀을 직접적으로 그분의 입술을 통해 제게 주신 것을 저는 믿습니다. 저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고 우리의 문제를 아뢰고 진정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주께 매달려 주의 대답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저는 나중에 하나님께 여쭤볼 거예요. 주님, 그때 제게 그분의 입술을 통해 말씀하셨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래, 내가 분명 그 사람의 입술을 통해 내게 말씀을 주었다. 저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마음을 먼저 품으십시오. 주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이 어떤 말씀이든 가장 최선의 것이라는 것을 믿고 주의 말씀에 순종할 마음을 가지시고 모든 일어나는 일들을 향해 하나님께 겸손히 구하십시오. 사람에게 위로를 얻으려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고 구하고 찾고 엎드리면 하나님께서 오늘 하박국에게 주셨던 것처럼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 악인이 번성하는 시대에 소망을 주십니다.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한 상황 가운데서도 노래하며 기뻐하며 주를 높일 수 있는 찬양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악인이 번성하고 하박국의 시대처럼 의인이 핍박받는 불의한 시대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고 낭망하지 말고 끊임없이 주 앞에 나와 부르짖는 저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줍니다. 5절부터 11절까지 굉장히 긴 말씀인데요. 5절과 6절 말씀만 성도 여러분 아침이지만 함께 다시 읽습니다. 5절과 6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하나님이 역사 속에서 세상을 심판하시는 방법입니다. 다른 나라를 일으키셔서 심판의 도구로 삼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무대 전면에 직접적으로 나서셔서 당신의 의로운 오른손을 보이시고 직접적인 심판을 행하지 아니하셔도 종말의 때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종말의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의 무대의 전면에 등장하셔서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며 모든 불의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기 전까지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무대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주권자이십니다. 역사의 무대에서 하나님의 손이 보이지 않지만 믿는 자들은 압니다. 하나님의 손이 역사를 움직이고 계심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의 의로운 손이 역사를 움직이고 계십니다. 간접적인 방법으로 다른 나라들을 일으키셔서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역사에서 당신의 일을 이루고 계십니다. 성경을 보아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가나안 땅이 문란했습니다. 비도덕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떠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족을 심판하시기 위하여 이스라엘을 일으켜 사용하시지 않습니까? 여호수아를 통해 가나안 땅에 악하고 더러운 것들을 징벌하지 않으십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등진 당신의 백성을 심판하십니다. 애굽의 교만을 징벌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나라들을 일으키셔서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페르시아를 일으키셔서 심판의 도구였지만 교만하여 버린 바벨론을 멸망시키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종살이에서 풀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헬라 제국을 일으키셔서 부패한 페르시아를 징벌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로마를 일으키셔서 헬라 제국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라를 일으키셔서 나라들을 심판하십니다. 저는 역사에 대해 섣부른 판단을 내리는 걸 조심하는 편입니다. 제가 역사의 전문가도 아니고 쉽게 역사에 되어지는 일을 통해 뭐 이것이 아마겟돈 전쟁이다, 이것이 뭐 마지막 7년 환란이다, 이렇게 종말론적으로 접근하는 것을 저는 좀 꺼리는 편입니다. 하지만 저는 하나님께서 여전히 지금도 같은 방법으로 역사를 심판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로마 제국이 기독교화가 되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부패하고 악을 향해 내달림질 때 어거스틴의 신국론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고트족과 반달족을 일으키셔서 로마 제국을 멸망시키십니다. 로마를 심판하십니다. 제정 러시아가 너무나 부패하여 이름만 하나님이지 동방정교회가 복음의 정신에서 멀어지고 멀어지고 멀어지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공산주의자들이 득세하는 것을 허락하셔서 제정 러시아를 심판해 버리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발디디고 살고 있는 이 미국 땅도 만약 우리가 계속해서 정의와 공평과 정직을 무시하고 맘몬을 섬기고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도덕적인 절대 기준을 계속해서 파괴하고 하나님을 등지고 악을 향해 내다름질 치면 저는 하나님께서도 다른 나라를 통해 미국을 징벌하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 한국도 가난한 나라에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겸손히 주님을 섬겨 기독교가 제로였던 나라에서 25%, 30% 이상의 복음의 놀라운 일을 이루었는데 이제 경제적으로 좀 발전했다고 선진국 대열에 들어섰다고 돈의 능력에 유혹받아 점점 하나님을 등지고 떠나고 교회도 그 유혹을 벗어나지 못하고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의 물질을 향해 내다람질 치고, 저는 하나님께서도 다른 나라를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면 심판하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 하박국을 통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심판이 바로 그런 심판입니다. 역사를 통해 인간이 자신의 개인적인 힘으로 컨트롤할 수 없는 세상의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흔들어 깨우시고 잠들어 있는 세상을 향해 외치고 계십니다. 회개하라고, 깨라고, 주를 향해 눈을 들라고, 말씀을 붙들고 돌이키라고. 그리하여 너희는 이 역사의 빛과 소금이 되라고, 세상에 물들지 않고 남은 자가 되어 구원의 그루터기가 되라고 믿음의 백성을 깨우시고 흔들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오늘 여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수 있음을, 하나님께서 심판하고 계심을 믿고 나아가 부르짖는 선지자 하박국처럼 우리 모두 깨어서, 잠에서 깨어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의 유혹에 휩쓸리지 말고 시대를 복음의 정신으로 읽어내고 돈의 흐름만 읽어내지 말고 이 시대를 복음의 정신으로 읽어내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분별하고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지금 일하고 계시고 심판하고 계시고 함께하고 계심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깨어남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서 하박국처럼 믿음의 파수대에 올라 이 세상의 어둠 속에서 빛된 소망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